안녕하세요. 화면에 지금 보이는 곳은 왕인박사 유적지입니다. 저 뒤에 배경으로 있는 것은 월출산의 메인 주봉은 아니죠. 약간 서쪽으로 흘러온 조금은 좀 높지 않죠. 나지막한 산이고, 그 다음에 보이는 건물은 이게 영월관이라고 합니다. 영월관. 영자는 한자로 신령할 영자지요. 영암할 때도 물론 그 영자를 씁니다. 신령한 달빛이 비추는 곳이다 해서 영월관이고, 어, 그렇습니다. 지금 왕인박사 유적지 내에 역사 자료관이라고 볼 수 있죠. 예. 또 여기가 이제 왕인 박사가 태어나고 어, 홈타운, 고향이나 다름없죠. 일, 일찍이 그러니까 에이디 사백오 년이니까 그 당시 그 일본에 이제 고대 국가였죠. 아직 그 기틀이 안 잡혀 있을 텐데 자기네들 그 각료회의를 해가지고 우리도 뭔가 스승을 한번 초빙해가지고 좀 배워야 될 거 아니냐 해가 이야기가 됐답니다. 그래서 어, 그 중에 이제 백제, 고구려, 신라 전반적으로 이제 쭉 검토를 했는데 가장 적합, 적합하다 한 인물이 이제 왕인이라는 젊은 친구죠. 그 당시는 그 낙점이 되어 가지고 왕인이 가게 됐는데, 바로 그 태자, 그러니까 그 왕의 태자죠. 태자들이 토도칠왕자라든가 그런 분들이 직접 배를 타고 어 여기 영암의 상대포까지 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여기서 살았죠. 왕인 박사는 그 당시. 그리고 왕인을 모시고 갔는데, 에, 이제 물론 일본에서 이제 그 왕부터 시작해가지고 요즘으로 말하면 각부 장관들 이런 사람들이 스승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 뭘 말로 하면 톱다운식으로 교육을 한 거죠, 왕인이. 예. 그 왕인은 왜 그렇게 무엇을 많이 아냐? 아, 영암의 월출산이 기가 세고 그 영험하다고 그럽니다. 이름도 신령할 영자가 들어갔잖아요, 영암할 때. 예.
그런 말도 있죠. 에피소드. 금강산에서 회의를 했어요. 유명한 산, 산 대표들 좀 올라와라 해갖고 한라산부터 시작해갖고 계룡산, 뭐 북한산, 뭐 설악산 <laughs> 할 거 없이 예, 다 모여갖고 회의를 해야 되는데 영암 월출산은 안 와도 된다 그랬답니다. 아, 크기는 작은데 왜 월출산을 빼는가? 뒤에 이제 이유를 들어보니까 월출산의 기가 아, 금강산보다 더 세답니다. 그러니까 아, 기가 세면 내가 약호가 죽어서 쓰는가 <laughs> 그래가지고 에, 그런 에피소드도 있듯이 월출산은 어, 기가 기자가 기우 한자로 기운 기자입니다. 기가 세요. 그래서 여기서 인물들이 많이 나왔죠. 왕인 박사를 필두로 해서 도선국사는 스님이면서도 풍수지리의 대가지 않습니까? 그분은 고려 왕건이 고려를 창건할 때 아주 크게 기여하신 분인데 왕건의 아버지하고 친구였습니다. 에, 도선국사가 그분이 바로 영암분이세요 또. 에, 그리고 또 고려 오 대 왕을 모셨던 에, 그분도 자문역이죠. 에, 최지몽 선생. 그분도 또 영암분이십니다. 그래서 걸출한 인물들이 많이 배출됐는데 그것은 월출산의 기를 받았다. 이게 통설이죠. 어. 아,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 영월관은 이제 그 자료관입니다. 아, 왕인 박사가 여가 있을 때하고 일본에 계실 때 그 자료들을 모아가지고 전시해 놓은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에, 지금 축제를 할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정 때문에 조금 뒤로 미뤘고, 어, 벚꽃이 지금 피어 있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한 이, 삼 일 있으면 완전히 만개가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축제를 떠나서 많이들 오셔서 월출산에 기도 받으시고 왕인 박사 같은 분들 그분들 그, 어, 써놓은 글도 있고 그렇습니다. 시도 있고 한 번씩 에, 공부하는 차원에서 가족들하고 같이 모시, 데리고 와가지고 구경하시면 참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힐링도 하시고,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